안녕하세요, 드렁큰킴입니다. 자, 오늘 자강주천에서는 굉장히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북에서 오신 심하윤 TV 채널을 가지고 계신 심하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술에 대한 애환을 20여 년 북한에서 가지고 살았으며 또 술 마시지 않는 남자를 만나겠다라는 나름의 어떤 신조를 가지고 대한민국에 와서 술 한 방울도 마시지 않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해서 살고 있는 여자 심하윤입니다.
아, 잠깐만요. <laughs> 지금 멘트를 준비하신 것 같은데 일단 남편분이 술을 한 방울도 못 드세요?
네. 한 방울도 못 들어요. 아. 근데 그게 또 이유가 있습니다.
아, 왜요?
저희 아버지가 술을 굉장히 북한에서 많이 드시고 좋아하셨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술 주사 때문에 우리 엄마가 고달프게 당하는 걸 보고 살았고, 우리 아버지는 매일 매끼 술을 드셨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우리 엄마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너는 술 마시지 않는 남자를 만나라. 그래서 제가 한국에 올 때 술 한 방울도 안 마시는 남자를 만나겠다라는 것이 제가 남자를 얻는 그 가치관의 기준점의 첫 번째였어요.
아, 술 많이 먹는 남자랑 방송하고 계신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술 주사만 없으면 저도 좀 마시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남한에 오시기 전에는 원래 어디 사셨나요?
저는 북한의 함경북도 라진선봉이라는 데서 살았어요.
함경도면 제일 끝이죠. 네.
예, 막 끝에 막 천구석에서 천딱으로 살다가 어찌 어찌 해가지고 한국까지 차표 없이 굴러 굴러 왔는데, 이렇게 자유로운 나라에 와서 뭐 양각도 호텔보다 더 많은 바텐더에 막 외국 브랜드 술이 쫙 있는 이런 걸 보니까 전 진짜 난생 처음 이런 데 와서 왔습니다.
네. 아,
한국에서는 북한도 양각도 호텔이나 국제호텔에 이 정도 술 많지 않아요. 우리 사장님 부자인가 봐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 초청해서 보니까 수많은 희귀한 이 아이템 같은 술을 보면서 눈이 지금 돌아갈 지경입니다.
네. 저희가 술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더 많은 데도 많습니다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게 되게 많아요. 제가 사실 어젯밤에 잠을 좀 설쳤어요. 사실 진짜 궁금한 게 제가 아니고 저희 이제 이 채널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도대체 북한 분들은 어떤 술을 드실까?
일반적으로 북한 사람들은 외국에서 들여온 위스키나 포도주나 이런 것이 활성화되지는 않았어요.
네. 네.
비싸잖아요. 혹시 포도주를 마시면 북한에서 자체로 만든 포도주 있잖아요.
네.
포도 갖다 털어놓고 거기다가 설탕 넣고 이렇게 자체로 자력갱생 좋아하니까 이런 포도주를 마시고요.
네네네.
지금은 중국에서 포도주가 나오기 때문에 싸구려 포도주를 마시긴 하는데 매일 가가지고 포도주를 마시는 게 아니라 환갑잔치나 무슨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때 아주 가볍게 사서 마실 수 있는 가격적인 부담에 마지노선은 싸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남자들이 어떤 술을 마시냐? 농태기 아시죠? 25도.
농태기가 뭐죠?
아, 농태기가.
전문가 아니세요?
뭐냐면 이게 북한에서 밀주라고 해가지고 어머니들이 이 곡식을 가지고 밀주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뿌연 술 희석까지 안 돼가지고 어쨌든 그 정제가 안 돼서 덜 정제돼서 희뿌연 술 있잖아요.
네.
그 정도에서 한 25도 정도 되면
그럼 그걸 다시 증류를 한번 했겠네요.
뭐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그 과정이 석탄도 좀 많이 떼고 하니까 안 하는 집도 있고 매 집의 생산지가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냄새나 술의 어떤 맛도 다 다르대요. 그래서 그런 밀주를 많이 마시고 그 이후에 조금 발전해서 라진 같은 경우에는 식료 공장이나 이런 그 전문적으로 공장에서 술을 마시는 게 있는데 요게 또 문제가 있어요.
아,
밀주라기보다는 중국에서 가지고 나온 대량 알코올을 드럼통에다 부어서 거기다 물을 희석해가지고 라진 소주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그러네요. 지금 우리 희석식 소주랑 똑같은 거네요.
예, 그래서 그런 술을 좀 많이 마시고요. 뭐 봉지 소주라고 해서 봉지 있잖아요.
어, 네, 네.
물 같은 봉지에다가 한 1리터 될까요? 그런 거를 많이 팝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아버지들이 신세한탄하면서 특정인의 이름은 지칭 못하는데 그냥 막 개새끼 아들이 세상살이가 나는 그냥 숨 쉬다 그냥 죽어버리고 말 거야 이러면서 술을 마시고 분노 표출을 하는 거죠.
오, 음.
그래서 위스키라는 고급적인 술보다 저희 아버지를 놓고 봤을 때 농태기, 밀주를 많이 마셨습니다.
아, 그 농택이라는 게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하기엔 막걸리 좀 달라요.
아, 막걸리하고는 달라요. 아, 막걸리는 쌀이 훨씬 더 많이 함유가 되기 때문에 더 비싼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래서 마시고 싶지만 만들어서 귀하게 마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궁금했거든요.
뭐 쌀 뭐 이런 걸로 한다고 해요. 저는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파는 것만 가서 심부름만 미성년자 때부터 술 하나 가져오라 그러면 외상도 가져오고, 예, 그렇게 하면서 아버지 술 심부름을 해서 대부분 남자들이 그렇게 술을 마셨어요.
아, 그 옛날 우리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상업대학이라는 데를 다녔어요.
음.
그래서 한국어로 말하면 그 호텔 봉사학하고 비슷한 전공이에요.
네. 아, 네네네네.
거기에 가면 그 호텔에서 외국인들에게 어떤 주류가 나가야 되는지, 식사 도구는 어떻게 놔야 되는지, 프랑스의 식사 예절 같은 거 북한에서도 가르치거든요.
음.
이런 걸 배우다 보니까 그때 위스키나 뭐 나옵니다. 근데 우리 한국은 레드 와인 이렇게 부르잖아요.
네.
북한은 붉은 포도주, 흰 포도주 이렇게 나눕니다.
아, 네.
그래서 그 가르칠 때 흰 포도주는 어디서 생산한 포도를 어느 만큼 뭐 어떻게 넣어서 어떻게 만든 포도주 몇 년산 몇 년산 하는데, 그때 제가 생각한 게, 와, 외국 사람들은 농태기 안 마시고 <laughs> 밀주죠.
음. 책으로만.
이런 멋있는 위스키도 마시고 그 와인도 마시고 이런다니까 어머, 나 다 부자인가 봐 라고 생각했어요.
벌써 한국에 이제 남한으로 넘어오신 지가 14년 정도 되셨죠?
아, 그래서 제가 요즘 넘어온 사람에게 어제 또 통화를 했어요.
네.
요즘 뭐 마시냐 그랬더니 그냥 밀주 마시고 보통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누구의 환갑잔치나 친구들이 뭔가 모여가지고 좀 의미 있는 생일을 잰다 이럴 때 북한에서 만든 포도주나 직접 집에서 담근 포도주 정도는 마신답니다.
네. 아,
근데 지방은 아직까지도 그냥 중국산 알고 더 하는 그런 술이 있어요.
음. 네.
중국 술과 밀주의 조합, 그거에 간혹 이벤트 있을 때는 그냥 와인 정도 중국 거 한번 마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도 이제 황해도 분이시라 어머니는 또 평안도시고.
고향 분이시군요. 이야, 선생님, 아버지 어머니한테 꼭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이야, 그럼 어머님 뭐 등에다 업고 오시던가 아니면 여기서 낳아주셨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이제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6.25 때 넘어오셨으니까.
현명하신 부모님들이 미리 이렇게 선견지명으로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우리 선생님 나와주셨으니까 이 자유 풍만한 속에서 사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이제 이북에서 태어났으면 아마 이제 술 취한 킴이었겠죠.
아, 그러니까 뭐 들어놓아가지고 이렇게 막 <laughs> 욕만 하는 술투사가 되어 있었을 거겠죠.
네. <laughs> 뭐, 그렇죠. 아, 내가 무슨 얘기하다 좀 말해, <laughs> 사실 저희 이제 사무실에 인풍술이 있었어요.
저 죄송해요. 제가 말꼬리를.
그것도 옛날 거. 아버지가 옛날에 강계 그 브랜디.
강계에서 나오는 거.
그래서, 아, 오시면 이거를 한번 대접해 볼까? 이거. <laughs> 아, 그래서 고민을 진짜 어제 많이 했었는데, 근데, 아, 위스키를 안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 강해서.
노관심. <laughs> 아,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두 자리 까셨습니까?
예. 아, 제가 이제 사람을 많이 보니까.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은 위스키보다는 한국 증류주, 쌀로 만든 한국 증류주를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화요라는 술인데요. 어떻게 보면 한국 증류주 시장을 좀 다시 한번 개척한 술이에요. 그래서 쌀로만 만든 100% 용 그림이 있잖아요.
예.
용처럼 이렇게 좀 높이 나르셨으면 좋겠다. 남한까지 오셨으니까. 나름 그런 의미를 담고 이 술을 준비했는데 도수가 53도예요.
예. 아! 이거 먹고 까무라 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서
전 술 마시면 개가 되진 않지만 이렇게 엎드려 자는 거예요.
이 술을 그냥은 못 드실 것 같고, 제가 이제 요 화요로 하이볼을 이따가 만들어서 시원하게 약하게 타겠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
약하게. 네. 그리고 사실 전공을 어쨌든 호텔 쪽 전공을 하셨으니까 아, 칵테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만드는 방법은 가르쳐주고 실습 시간이 있어서 그 칵테일 혼합통 그리고 계량컵 이래가지고 뭐 가거름 몇 개 넣고 뭐를 넣고 꿀 넣고 뭐를 넣으면 어떤 게 된다, 레시피가 몇 개 나와요.
네. 네.
그래서 그 해가지고 여기는 shake it이란다는 거 흔들어내는 거죠. 밑으로 세 번 위로 세 번 뭐 이래가지고 딱 담아내는 이런 거를 실습 시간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레시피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우리 전공이 뭐냐면 대학교를 졸업하면 호텔에 취직이 됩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원래 저는 종합접수라고 해서 호텔의 종합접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오늘 숙박은 몇 명이고 식사는 몇 명이고 해가지고 이거를 분리해가지고 지령을 내리는 지령처입니다. 그거 어떻게 원활하게 하는지를 가르치는 종합적인 어떤 호텔 관련한 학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가르쳤던 거죠. 근데 제가 <laughs> 운 좋게도 통역원을 했어요. 안내 통역원으로.
오.
제가 가서 이걸 다 타본 적이 없고 제가 중국 손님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냥 앉아서 뭔가 마시는 역할만 해서 사실 그때도 이렇게 이 나발 네, 듣는 능력, 팅리만 좀 완전 잘 되고요.
오. 그럼 중국어가 잘 되시겠네요? 네.
말은 좀 크크바바 잘 안 됩니다.
아, 큰 발음이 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그 높은 단계신데요?
중국어 좀 아세요?
잘 몰라요. 어쨌든, 중국어를 잘 하시는군요.
탈북할 때도 이 중국어 덕분에 제가 굉장히 쉽게 탈북했고 이 배움은 항상 쓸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뭐 워낙 지금 유튜브 저희보다 이제 잘 되시는 유튜브라.
그냥저냥 합니다.
예, 제가 감히 이렇게 무릎을 딱 붙이고.
많은 구독자님들의 그 어떤 관심과 성원 속에 구독자가 이렇게 됐는데, 제가 뭐 잘나서겠습니까?
예. 실버 버튼도 이미 받으셨고.
저도 북한에서 살았다는 게 이렇게 경험이 곧 콘텐츠가 될 줄은 몰랐고요.
네.
짤짤거리면 말하는 것도 가끔은 이렇게 좀 귀엽게 봐주시는 어르신들이 있어서 채널이 잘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좋네요. 아, 근데 뭐 워낙 말씀 잘하시니까 채널이 안 될 수가 없죠.
전 한 번도 그런 생각을 말 잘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이미 저를 누르고 계세요. 제가 <laughs> 아, 거기다가 이제 강의도 좀 다니시나요?
직업이 말하는 직업 아니에요? 통역하시면.
네, 강사가 주업이에요.
그러면 북한에 관련된 강의를 하시는 건가요?
네, 부대도 다니고 학교도 다니고 해서 단체에 속해 있어가지고 일을 많이 합니다.
강의를 다니시면 이제 보통 질문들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네.
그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으세요?
대부분 탈북 스토리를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세요. 탈북의 동기, 어떤 결정적인 포인트가 단서가 돼가지고 북한을 도망쳐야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그 생각의 전환점이나 계기를 가장 궁금해하세요.
그건 뭘까요?
외부 세계죠. 외부 세계에 대한 동경, 잘 먹고 잘 살고 싶다. 비교가 되는 삶 속에서 북한 안에서 쭉 앉아있을 때 너도 못 살고 나도 못 사니까 위안이 되는 거예요. 아, 너도 깨진 바지 입고 나도 깨진 바지 입으니까 별로 부러운 게 없는데 갑자기 더 잘 사는 다른 나라가 딱 보이는 순간에 그 비교라는 가치가 딱 정립이 되면서 저 사람이 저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불만이 터져 나오겠죠. 그러면서 나도 좀 더 잘 살겠다는 욕구가 뻗칠 거 아닙니까? 거기서 약간 똘끼 충만하면 죽기를 각오하고 도망쳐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나온 케이스예요.
자, 이제 시원하게 하이볼 한잔 하시면서. 근데 술을 그럼 북한에서는 안 드셨어요? 아예?
안 먹을 수가 없는 환경이고 제가 통역원 했기 때문에 외국인들 데리고 다니면서 저녁마다 마셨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왜냐하면 그 저녁에 만찬이 차려지면 기본적으로 어떤 원하는 사안이라던가 이런 거를 대표단이 나와서 얘기를 할 때 중국 사람들은 그 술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네.
깐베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경축사를 하고 그래서 마셨어요. 근데 술이라는 것은 안 마시기 시작하면 끊깁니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결혼하면서 바로 출산하면서 한국에 와서 오랫동안 술을 안 마시니까 그 흐름이 딱 끊겨버리면서 술을 안 마시게 된 거예요. 그때는 곤드레만드레 취해가지고 이렇게 다녔어.
그 술을 몇 살 때부터 드셨어요?
저는 23살 때부터 일하기 시작하면서 마셨어요.
북한도 연령 제한이 있나요? 술에 대해서?
아니, 그건 없어요. 그냥 무지몽매하게 한 18살부터도 마시고 매점에 가서 5살 애들이 우리 아버지 술 달랍니다. 그래가지고 술 가지고 오거든요.
네.
근데 술을 뭐 몇 살부터 마셔라, 미성년자 못 마신다 이런 게 없고 미성년자들도 마시고 이런 게 있어요. 한국은 되게 엄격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 어떨 때 집에서 맥주 없어가지고 우리 애 뭐 초콜릿 사러 간다 할 때 야, 갔던 김에 캔맥주 2개만 사가지고 와. 우리 애가 미쳤어 엄마? 난 그거를 좀 까먹었었어요. 아, 맞다 맞다. 아, 내가 또 가야 되네? 그러면서 제가 겸사해서 나갔어요.
사실 저희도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그게 없었어요. 아버지가 가 소주 좀 사오라 그러면 아버지가 소주 사오라는데요. 그리고 소주 사오고. 지금은 이제 그게 법으로 걸려가지고 그런데 저희 어릴 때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북한에도 술집들이 있어요. 우리 같은 호프집 같은 술집들이.
평양시에는 뭐 대동강 맥주를 파는 호프집이 있는데 라진 같은 경우에도 호프를 파는 집이 있어요.
네.
근데 이게 광범위하게 일반적인 사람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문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맥주를 마신다면 인공적으로 집에서 만든 맥주도 질금 같은 걸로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서 수제 맥주도 많이 팔고요.
아, 집에서 맥주도 만들어요? 오.
또 그리고 아예 만들어진 중국 맥주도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 병맥주로 맥주를 마시고 이런 문화는 있는데 아예 이렇게 큰 캔 가져다가 뭐 맥주 따거나 이런 거는 제가 못 봤습니다. 예, 맥주 마셔요.
오. 질금이 뭔지 알아요? 그게 맥아예요, 맥아. 엿기름. 그게 이제 싹을 틔운 보리라서 그걸 이제 분쇄해서 거기다 이제 효모만 넣고 호프만 딱 넣으면 맥주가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깽생이에요. 북한 사람들은 그거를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요.
그 가짜로 그 물, 뜨거운 물 해가지고 그 빨간 거 있잖아요. 네떼르라고 하는 거 이렇게 봉이라는 거 그런 거 포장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팔아요.
예, 네, 대단한데요?
근데 뭐 예를 들면 친구끼리 술 한잔 하자 이러면 어디 가요?
매점 갑니다.
매점?
우리로 말하면 CU 같은 거 있잖아요. GS 편의점 같은 건데 동네마다 이렇게 자그마하게 요만한 구멍가게 해놓고 매점을 운영해요.
네, 편의점 같은.
근데 거기에 소주도 팔고 맥주도 팔고 그래요.
가맥이네요, 가맥. 요즘 한국에서 하고 있는 가맥.
네. 땅콩 뭐 이런 거.
네, 가맥 알아요?
몰라요.
가게 맥주집.
아, 가게 맥주.
네.
네, 그냥 가게에서 맥주 팔고 뭐 이렇게 달려있는 거. 우리는 뭐 많이 달려있잖아요. 이렇게 땅콩도 달려있고 뭐 하나씩 뜯어다가 이제 이렇게 맥주랑 소주랑 마시는 거.
네.
아, 그러면 평양 시내 같은 데 가면 좀 이런 레스토랑 같은 것도 있나요?
이 레스토랑 있어요, 평양시에. 돈만 있으면 레스토랑은 다 있어요. 좀 비싸서 그렇지. 그 비싼 정도가 한 달 월급으로 다 탕진해서 그 안에 들어가서 맥주 한 잔 마셔야 될 정도의 가격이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맥주 한 잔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보다는 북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월급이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청량음료점이라고 해서 대동강 맥주 있잖아요.
네.
봉화 맥주, 대동강 맥주에서 그 용성신교나 이런 데서 나오는 맥주 공장을 좀 활성화하라고 해서 그 맥주 기계를 아예 중고 폐처리하는 거를 북한에 가져다가 그 만들었어요. 그래서 맥주의 맛이 최고다 뭐 이렇게 북한이 자랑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길거리에서 청량음료점에서 맥주 같은 걸 마시게 해요. 이유는 김정은이가 등장해서 평양 시민들이 문화생활을 하고 퇴근 이후에 땀을 쭉 뺐으니까 맥주 한 잔씩 하고 가라고 공구표라는 걸 돌려요.
아,
뭐 일주일에 무슨 두 잔이면 두 잔 돌리는 표제가 나오다 보니까 그 표를 가지고 약간 사회주의 분배처럼 있잖아요. 그 표를 가져다가 맥주점에다 내고 그 한 잔을 얻어 마시는 이런 문화가 성행해서 가끔 구글이나 이런 자료를 보면 청춘 남녀들이 모여서 이렇게 맥주집에서 맥주 한 잔씩 올려놓는 모습이 평양시에서 종종 찍히긴 하죠.
그러네요.
그래서 맥주 마시는 건 어렵지 않다, 북한에서. 예, 그렇죠.
한국 맥주나 한국 소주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게 없나요?
아유, 그랬단 큰일 나죠. 정훈이가 또 뭐 방동사상 문화배격법 이래가지고 한국 식품 이렇게 먹거나 마시면 뭐 어떻게 처벌한다는 법을 새로 만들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봐도.
그렇기도 하지만 남자 여자가 연애를 예쁘게 하는데 남자가 여자 업어주잖아요.
네.
그것도 반동이래요. 이거 나쁜 놈 해가지고 처벌해요.
어?
그런 게 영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남한 식품이 들어가거나 대한민국의 어떤 식품의 이름이 들어간 소주도 북한 사람들이 마신다는 것은 야, 한국이 식품을 왜 이렇게 잘 만들어라는 우상숭배가 되겠죠.
아.
그런 것조차 싹을 자르려면 한국 물건도 못 사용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북한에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하이볼 한 잔 시원하게 드시죠.
네.
자.
이게 뭐예요?
굉장히 맛있죠? 여기 이제 화요 53도 화요라는 술인데요.
네.
토닉워터에다가 화요만 딱 탄 거예요.
토닉워터에다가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볼 중에 하나라.
술 맛이 안 나네요.
그죠?
음료수 같은데요?
요게 지금 딱 한 소주 정도의 도수예요.
근데 소주는 역한 냄새가 나는데 굉장히 목 넘김이 순하고 음료수 마시는 기분이라 요거 지금 다 마시면 알딸딸해가지고 취하긴 할 것 같은데 전혀 그런 느낌은 안 나고 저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나죠? 네. 네. 그죠?
네.
좋은 술은 같이 마시면 좋아요.
네.
아, 난 그래서 궁금했던 게 북한에서도 위스키를 생산을 했었다라고 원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조니워커라는 술을 똑같이 베껴서 술이라고 해서.
그랬대요?
예. 아니, 그래도 고위 간부들은 또 수입 위스키들을 많이 먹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래서 그 고위 간부가 다 어디 있냐면 평양에 있잖아요.
네. 네.
이 사람들은 해외를 경험하고 해외에서 나름 위스키도 그렇고 소련이나 이런 데 나가서 돈도 벌어오고 소위 해외물을 먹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평양시에는 좀 상위 한 5% 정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위스키 문화는 어느 정도 알려져 있어서 호텔이나 이런 데 바텐더에 가면요, 이 칵테일을 만들어주고 제조해주는 기술이 좋은 사람들은 팁까지도 받아요. 그래서 어떤 유명한 일화가 있냐면 양각도 호텔에 가면 2층에 바텐더가 있는데 이 여자가 상업대학 졸업생이에요.
오. 네.
근데 이 여자만의 나름의 그 고급 레시피, 북한의 어떤 뉴스 기사에도 나왔는데 레시피를 여자가 한 70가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제조를 할 거 아닙니까?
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칵테일은 재료 싸움 아닙니까?
아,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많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근데 재료가 부족한 속에서도 이 여자가 창의적으로 그 칵테일을 너무 잘 만들어서 그게 노력이라는 거예요. 수많은 레시피를 만들어내고 생산해서 여자가 레시피를 쫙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돈을 굉장히 잘 벌어서 여자가 팁을 많이 받았다. 이런 뉴스 기사거리도 나왔었고,
오. 북한에서 노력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분이 노력한 것만큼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은 나름 외국인들을 상대하는 호텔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팁을 주면 그걸 다 받아서 꿀꺽 할 수 있잖아.
팁 문화가 있어서. 그거 왜 일반적으로는 사실은 계급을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 자체는, 자, 이제 먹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보통 아까 얘기했지만 뭐 소금이나 두부 같은 데다가 많이 먹는다면서요.
없죠. 저는 우리 아버지가 거의 뭐 중상층에서 조금 내려가는 계급이니까 나는 그렇게 안 먹었어 이렇게 말하시는 북한 분들이 계실 건데, 저는 철저하게 우리 아버지를 본 경험입니다.
음,
우리 아버지는 술을 마실 때 두부 한 모를 안주 삼아 드시면 그것이 최고의 안주였어요. 그 두부 한 모도 사실 살 수 있는 돈 없어서 우리 아버지가 소금이나 이런 걸 안주 삼아서 깡술 드시는 거, 깡술이라고 하죠. 그런 걸 봤고요. 술을 마실 때 김치 두부 정도는 따라와서 그것이 제일 근사한 안주거리다라고 드셨던 기억이 납니다.
음,
거기에 정말 명절 같은 특별한 날에는 마른 안주라고 해서 오징어 있잖아요.
네.
마른 오징어, 명태, 이것은 아예 최고의 안주였어요. 술, 맥주 다 더불어서 다 모든 안주였고, 그리고 외국 사람들이 나왔을 때 저는 중국 사람들만 많이 대상했는데 이 사람들이 맥주를 마시고 이럴 때도 항상 북어를 뜯어요. 북어나 마른 안주, 오징어 땅콩 이런 거 있잖아요.
오, 네.
일반적으로 또 고위층이라고 했을 때 북한에서 누군가 통제하는 직업의 직군에 있었던 전 보위돈이라는 이 비밀 경찰을 저는 많이 봤잖아요.
네.
이 사람들은 그 외부에 있는 무역하는 사람들로부터 삥을 좀 뜯어서 좀 먹고 살만하고 대접을 받는 직업에 있으신 분인데 술안주, 맥주 안주를 항상 마른 안주, 최고의 안주는 마른 오징어, 마른 명태였던 것 같습니다.
음,
거기에 조금 옵션으로 붙으면 회 같은 거, 문어회 있잖아요. 문어 사시미 혹은 그 돼지고기 있잖아요.
네, 네. 아,
수육처럼 볶거나 수육한 거, 그런 거 한두 점.
네, 네, 네.
거기서도 그냥 best of best는 그냥 그 마른 안주였던 것 같아요.
아, 미국에선 대부분 마른 안주를 그렇게,
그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안주의 다양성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가난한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처럼 과자가 있습니까? 뭐 있습니까? 저는 놀랐던 게 그 칩 있잖아요.
네.
양파칩 이런 거 가지고도 그 술안주 하더라고요. 저 그 문화가 되게 신기했어요. 과자로 술안주하는 기가 막힌 나라. 먹을 게 많은데 고기도 아니고 과자로 술안주한대. 대체 왜? 나는 그냥 무조건 오징어. 이게 좋은데 과자로 안주가 돼? 돈 아끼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이 지리적으로 봤을 때 사실 남한은 삼면이 바다라 사실 해산물이 충분히 공급이 되는 상황이고 북한은 양면밖에 없잖아요.
네. 네.
아니면 내륙을 통해서 와야 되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마른 건생선에 대한 것들이 문화가 많은 것 같아요.
많이 먹어요, 어쨌든.
네.
네. 엄청 좋아하십니다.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이해가 가요.
예.
북한에서 그게 제일 좋은 음식이었어요. 엄마, 아버지 말씀 들으면.
예. 왜 그런지 그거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네, 지리적 여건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긴 해요.
네, 뭐 다들 그렇게 먹으니까 그 술안주에는 무조건 마른 오징어, 마른 뭐 명태 이렇게 개념이 딱 박혀 있었죠.
아, 그죠, 그죠.
한국에 오니까 가끔 지인들이 친척들이 술 마실 때 과자를 사 제끼기 때문에.
양파 과자로 그냥 맥주를 먹고 먹을 것도 많은데 엄청 맛있죠?
아, 그니까요. 그 맛있어요? 저는 그냥 맥주 센 거 먹고 오징어 조금 뜯어 먹으면 제일 맛있지 과자로는 안주가 안 돼요.
네. 네.
궁합이 완전 별로거든요.
아.
새우깡 막 이런 거 먹어요.
전혀 별로예요.
근데 어떤 거랑 먹으면 어떻습니까? 사실은 양파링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도 양파링 좋아하는데, 네, 오징어도 좋아합니다.
아이들에게 양보합시다.
자, 한잔 하시죠.
네. 음료 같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독하게 타진 않았지만.
여기서 엎드려 자고 가지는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남한에 오셔서 그래도 벌써 14년째 계속 활동도 많이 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술을 별로 좋아하진 않으시지만 술이란 어떤 걸까, 나에게?
슬픔과 애환과 아버지, 이렇게 세 글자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아버지들은 세상살이 한탄을 하고 싶지만 한탄을 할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술을 마시면 그 술 기운을 빌어서 아마도 세상을 욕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술을 마시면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를 뱉어낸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이야기를 어릴 적 들으면서 술은 저에게 미움의 대상이었어요. 아버지는 왜 술만 마시고 그냥 저렇게 누군가를 욕하고 세상을 부정적으로 볼까라고 했는데 그때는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한국에 와서 제 채널에서 많이 이야기했지만 아버지는 그 세상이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너무도 잘 깨달으신 정치적인 분이셨고 똑똑하신 분이셨기 때문에 그 북한 아버지들의 그 애환을 술로 달랠 수밖에 없고 평생을 북한 땅에 갇혀서 사셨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슬픔입니까?
그죠.
그래서 술을 많이 마신 아버지 때문에 술 하면 막 치를 떨기도 해서 술 안 마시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야 되겠다. 나름의 신조를 엄마와의 약속을 지켜서 또 술 안 마시는 남자를 얻기는 했었는데 술은 가끔 떠오르면 맛있는 술 이런 거 있잖아요. 사장님 이렇게 보면 우리 아버지는 그렇게 술을 좋아하시지만 농택이나 맥주나 이런 맛없는 시뿌연 술에다가 두부나 이렇게 겨우 드셨는데 좋은 안주를 드시는 분들을 보면 우리 아버지가 한국에 와서 일주일만 사시면서 이 맛있는 술을 한 모금씩만 맛보고 하늘나라 가셨으면 세상살이 원이 없지 않았을까.
아.
술은 그야말로 그 슬픈 어떤 단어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지금 말씀에 다 들어있네요.
저는 근데 술 마시면요 굉장히 업이 돼서 추지 못하는 춤도 막 추고, 아, 술은 사람을 도파민을 분출하게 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가지고 내가 막 미쳐가지고 날뛰어가지고 춤추고 그러는데 술 마시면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예뻐 보이는 그런 환각제가 됩니다.
네. 아, 술은.
술 마시면 사고 친다는 게 왜 그런지 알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술을 가급적 사고 안 치려고 안 마시긴 하는데 술 마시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네.
자, 여러분, 그 심하윤 TV입니다. 유튜브에서 뭐 저보다 일단 구독자분도 많으시고요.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궁금하신 북한 이야기들 뭐 이런 것들도 아마 다 속 시원하게 대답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저랑 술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셨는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기회가 닿으면 다시 한번 모셔서 좀 더 다른 얘기, 지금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우리가 시간 제약이 있잖아요.
네. 네.
다음에 한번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저랑 얼굴 뵙고 다시 한번 말씀 나누시는 걸로.
좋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 심하윤 TV의 심하윤님 모시고 북한의 술 문화에 대해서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또 같이 화요 53도도 마셔봤습니다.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다행이고요. 다음 주에도 또 재미있는 방송으로 즐거운 방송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